X 라이더 1976년도에 활동했던 X 가면라이더 6호. MZ 라이더 2007년도에 활동했던 MZ 가면라이더 가부토 변신폼과 기본폼, 가부토 젝터, 아머폼, 해제폼, 중간폼과 최종폼을 변하는 아이템 하이퍼 젝터, 하이퍼폼, 하이퍼 업폼. 베타 라이더 2027년도에 활동 예정인 베타 가면라이더 제츠, 제츠가 갖고 있는 아이템 라이더 캡슐 1476개. Z 트루 라이더 1976년도에 활동했던 Z 트루 가면라이더 노 6호. 오늘의 쇼츠는 여기까지. 오늘의 쇼츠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 다음 쇼츠에도도 재밌게 봐주세요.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의 쇼츠는 여기까지. 끝!